안녕하세요. 1월이 벌써 반이나 지나갔네요. 여러분 성경 어떻게 잘 읽어지세요? 잘 읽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까지 성경 제대로 안 읽었다면 저랑 다시 성경 읽기 도전해봐요. 성경은 우리가 보면은 가까이 있잖아요. 얼마든지 우리가 성경을 주변에서 이렇게, 저도 이 붉은색 계열의 성경을 들고 있는데 이 성경이 우리 가까이에 정말 있어서 우리가 참 쉽게 생각하는데 이 성경이 1600년 동안 40명의 저자가 이 성경을 기록했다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성경 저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나 그 다음에 바울이나 정말 완전히 엘리트 이런 학자들이 있는가 하면요, 베드로 같은 어부, 그 다음에 세리, 또 의사의 누가 등 정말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1600년에 걸쳐서 이 40여 명의 저자들이 성경을 썼다는 사실에 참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100년 동안 어떤 책을 기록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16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성경이 쓰여졌다면 이 성경의 내용이 너무 오랜 세월 쓰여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 뭐 일치가 안 되고 좀 뭔가 다르고 이래야 맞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성경의 그 주제가 하나로 다 일치된다는 게 정말 성경이 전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러가 지금도 될 만큼 성경의 가치가 있는 게 그 내용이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성경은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경의 주제잖아요. 구약은 오실 메시아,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바로 성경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에 대한 정말 예수님에 관한 내용인가? 그거를 우리가 너무도 알기 쉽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거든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경이 어떤 책인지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는 책이라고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제 구약 창세기 한번 열어볼까요? 창세기를 이렇게 열어보면서 여러분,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 17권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역사서예요. 기억나시죠? 크게 어떻게 보시라 그랬죠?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이렇게 큰 줄기로 세 분류로 성경은 나뉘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우리가 특별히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는 모세가 썼다고 해서 모세 오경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모세의 관점에서 쓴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처음 성경 부분은 이 부분을, 이 모세 오경을 잘 읽으면 너무 좋은 거죠. 창세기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열어보면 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천지 창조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큰 두 가지를 이렇게 중점을 두시고 보시면 돼요. 1장부터 11장까지는 인류의 일반적인 역사를 기록해 놓은 책이다. 그 다음에 12장부터 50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민 만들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 게 창세기인 거죠. 이 관점을 가지고 이 창세기를 읽으시면 읽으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성경을 읽을 때 그 앞부분 있잖아요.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아, 그냥 뭐 별거 없네. 뭐 사람을 만들고 뭐 천지를 만들고 뭐 우리가 알다시피 뭐 홍수, 노아 홍수 사건, 바벨탑 사건, 뭐 이렇게 우리가 아는 너무나 뻔한 내용이다. 그래가지고 이게 슬렁슬렁 대충대충 읽고 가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요, 1장에서 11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대충 읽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1장에서 11장까지가 성경의 어떻게 보면 엔진, 우리가 차도 엔진이 굉장히 중요하죠. 엔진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1장에서 11장이 정말 이해가 잘 돼야 그 다음 성경이 줄줄줄줄 읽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1장에서 11장을 대충 읽으셨다면 앞으로는 그냥 술렁술렁 읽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창세기 1장부터 우리가 함께 읽어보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읽으면서 이 성경의 말씀의 맛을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읽으면서 아, 정말 은혜가 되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끄덕이면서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성경 말씀이 나에게 임하고 나에게 주는 영적인 어떤 신호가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1장 1절을 쫙 읽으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믿어져야 성경이 계속 읽을 수 있어요. 우리가 비슷한 말씀 기억나시죠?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저는 이 요한복음 1장 1절 이 말씀을 읽을 때 너무 이렇게 가슴이 잔잔해지면서 너무 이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너무도 멋지고 또 창세기 1장 1절과 비슷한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어떻게 창조했다는 거예요? 결국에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거잖아요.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고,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서 물과 물로 나뉘라 하면 나뉘어지고, 이렇게 창세기 1장 시작은 하나님이 빛, 하늘, 바다, 별 이러한 것들을 창조하시면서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기록이 돼요. 우리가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고, 또 저도 사는 곳 아파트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밤에 해가 질 때 그 모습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4절에 보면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이 돼요. 어디 그뿐인가요? 10절도 보시면 하나님이 무추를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2절, 18절, 21절, 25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았더라 좋았더라 표현이 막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계속 너무 좋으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여러분 안에 느껴지셔야 돼요. 우리가 왜 밖에 가서 정말 그 단풍잎 지는 그 가을 산을 본다더니, 요즘에 또 눈이 많이 왔을 때 눈 덮인 산을 보고 어떤 자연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절경을 볼 때 너무 멋있잖아요. 너무 좋아서 우리가 막 탄성을 내지르잖아요. 어쩌면 우리의 그 마음보다 더 하나님이 이 우주를, 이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너무 좋아했던 모습을 우리가 느끼면서 말씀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혼자 잘 살아보시겠다고 지으시고 만드신 건가요? 아니잖아요. 아니죠. 하나님이 어떻게 한 거예요? 바로 우리들을, 당신을, 여러분을 이 땅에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멋지게 만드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하신 일이 뭐였죠? 바로 우리를, 저를 만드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여기에서 하나님이 혼자가 아닌 우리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죠? 우리 하면 여러분 떠오르시나요? 성부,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그분의 형상들, 그분들의 어떤 모양대로 우리를 빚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 모습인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여러분 느끼셔야 돼요. 우리가 그냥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비록 현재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고 위축되고 내 자신이 참 별 볼 일 없고 나는 왜 이렇게 사나, 가끔 그런 생각이 얼마든지 우리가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모습으로 만들지 않고 그분의 형상, 그분의 모양대로 너무 귀하게 우리를 만드셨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은 그분의 형상, 그분의 모양대로 우리를 만드셨을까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모습, 그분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나타내도록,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그 모양, 하나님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우리를 통해서 반사해내도록 그렇게 만드신 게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도 귀한 존재로, 그 누구도 소중하지 않은 목숨은 없거든요. 너무 귀한 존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치를 발해야 되거든요. 정말 근데 우리의 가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 나 혼자 잘났다, 나 혼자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그랬을 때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 앞에 잘 드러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고 그럴 때 정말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께 창조하신 그 모습의 놀라운 가치를 우리가 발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 말씀 읽으면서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서 이 멋진 자연에서 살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신 일이 뭔가요? 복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너무도 그렇게 바라던 복, 그 복을 하나님이 직접 주셨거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요. 하나님 우리에게 바로 복을 주셨어요. 우리를 창조하신 후에. 그리고 우리에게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셨잖아요. 특별히 하나님이 이것들을 다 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심히 좋았다는 표현을 쓰시잖아요. 얼마나 좋으셨으면 좋았더라 좋았더라 거기에 그치지 않고 심히 매우 이렇게 좋았다는 말씀을 또 쓰셨는지 성경에 나타나 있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이렇게 하고 1장이 끝나요. 이제 창세기 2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특별히 7일째, 일주일째 되는 날에 나를 특별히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의 중요성을 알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루 종일 일하고 하루 종일 피곤하게 밖에서 이런 일들 하고 집에 와서 푹 자면 그 다음날 또 일하러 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쉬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쉬지 않으면 그 에너지가 나오질 않아요. 그 시스템을 우리가 쉬어야 다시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쉬면서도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안식의 은혜를 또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창세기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 인간을 어떻게 창조했는지를 보여주세요. 여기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창세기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막 대단하고 정말 그런 존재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한 줌의 흙으로 지어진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먼저 떠나간 가족들을 이렇게 장례식에 보면 화장하고 나오면 정말 이 한 줌의 흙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한 우리에게 흙으로 지음받았지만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써 우리가 생명이 된 거잖아요. 영과 혼과 육을 가진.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영적인 또한 어떤 정신적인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느 곳에 살게 하신 거예요? 처음에 인간을 살게 하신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바로 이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인류의 초기 문명이 시작되었음을 분명히 성경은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왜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 기억나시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그 발상지 기억나시잖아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보면 네 근원인 네 강이 창세기 2장에 나오는데요. 11절에 보니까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 이름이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라. 여기 그 셋째 강 이름 힛데겔, 이게 바로 티그리스 강이거든요. 넷째 강이 유프라테스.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유프라테스 강이나 티그리스 강 기억나시죠? 이게 성경 말씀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걸 보더라도 이 창세기의 이 말씀이 역사적인 배경 가운데, 역사적인 근거 속에서 기록이 됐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에덴 동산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우리 인류 역사가 시작됐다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9절, 제가 9절을 넘어갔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어오다가 선악과 부분에서 딱 걸릴 수가 있어요. 선악과를 읽다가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드셨지? 이런 생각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 선악과 왜 만드셨지? 한번 생각하면서 이제 3장, 4장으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어때요? 성경 읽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성경 저와 함께 올해 꼭 일독하자고요. 시간 내야 되거든요. 함께 읽으면서 말씀의 은혜 가운데 빠져들고 하나님이 이 2021년 새해 동안 우리 각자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일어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